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오랜만에 연예인 사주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여러분도 잘 아는 그런 연예인이죠. 래퍼 가수 겸 방송인 이상민 씨 사주를 한번 봐보겠습니다. 이상민 씨 사주는 내가 한번 봐봤습니다만은 요새 열심히 살고 있고 또 중년의 남자로서 인기를 대단히 누리고 있기 때문에 나도 이상민 씨 팬입니다. 그래서 일요일 밤이면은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를 꼭 보고 합니다. 이상민 씨는 래퍼 가수 겸 제작자 활동을 했지요. 작사 작곡도 했고요. 그래서 20대에 그야말로 일확천금 크게 성공을 해서 사업가로 그냥 변신을 해가지고 아주 잘 나갔습니다. 그런데 얼마나 잘 나갔으면은 직원들을 데리고 하와이로 휴가를 가는데 전세를 비행기를 해가지고 갔어요. 그 정도로 잘 나갔습니다. 통도 크죠. 그런데 그 뒤에 그 사업이 점점점 어려워져 가지고 몰락을 해가지고 큰 빚을 졌습니다. 여러분들 빚쟁이 하면 이상민 이런 식으로 요새 알고 있죠. 그런데 그때 당시에 20대 후반에 69억 8천만 원의 빚을 졌어요. 그러니까 엄청난 돈이죠. 지금은 100억도 넘죠. 이런 빚을 지고도 절대 좌절하지 않고 그 빚쟁이들을 전부 설득하고 만나고 해서 조금씩 갚아가는데 이렇게 성실하게 산 사람인데, 웬만한 사람은 파산 선고했을 거예요. 그런데 파산 선고도 안 하고 방송 출연 열심히 하면서 이렇게 하나씩 갚아가는데 대단한 사람이다, 이렇게 느꼈습니다. 이상민 사주를 한번 봐보니까 사주가 그 인복은 있어요. 인복은 있어가지고 이렇게 살아온 것 같아요. 사업에 망하고 빚이 많이 지니까 정신적으로 힘들고 하니까 정신적 공황 상태에 이르러서 힘든 시기도 보냈습니다. 이상민 씨가. 그런데 사주를 보니까 두뇌가 아주 총명해요. 거기다가 이 통 그릇은 좀 큰 그릇이에요. 인복이 있게 태어났기 때문에 그나마 실패를 하고 빚을 많이 지어서 그랬어도 이렇게 살게 된 거죠. 그 인복은 그 살아가는데 가장 필요한 건데 어떤 그 큰 돈보다 인복이 있으면은 굉장히 그 좋은 겁니다, 여러분. 돈보다 더 귀한 것이 인복이에요. 예, 앞으로 그 이상민 씨가 앞으로 살아갈 것인데 운세를 한번 봐보니까 지금 우리 나이로 50세입니다. 만으로 49세.
대운이 굉장히 좋은 위치에 와 있어요. 식신운에 와 있는데, 식신이라는 것은 식복이라는 의미를 가지면서도 또 어떤 계약도 잘 되고 활동도 왕성하게 할 수 있는 좋은 운세입니다. 더구나 이 여름에 그 금으로 태어난 사주입니다. 그래서 여름에 그 금이기 때문에 좀 약한 그 기운이 있기 때문에 좀 식혀야 되는 그런 그 사주죠. 시원하게 식혀줘야 되는데 올해 임인년 시원한 그 물운입니다. 그래서 내년에도 임인 계묘해서 시원한 기운이고, 1년짜리 2023년에 식신운인데, 식신운에는 큰 계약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아마 아름다운 여성과 결혼하지 않을까, 결혼운이 도달했다 이렇게 봅니다. 남자 51세면 한참 됩니다. 아직 살 날이 멀었어요. 80살만 살아도 30년이 남았고 90살 살면 40년이 남았으니까 인생이 아직 창창하다. 그래서 아마 마음속으로 결혼하려고 맘먹고 있을 거예요. 결혼할 수 있는 운이 왔어요. 그래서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 재물은 따르는 사주입니다. 재물이 따르기 때문에 본인이 지금까지 열심히 그렇게 일을 하게 되고 돈을 벌게 된 겁니다. 69억 8천이라는 것이 적은 돈이 아니잖아요. 20대 후반에. 지금 50대니까 20년 전, 30년 전, 20년 전에 69억이면 지금 100억도 넘죠. 이런 돈을 아마 거의 다 갚았을 겁니다. 지금 뭐 빚쟁이라는 닉네임을 씌워서 프로그램을 재미있게 하려고 하니까 그렇지 실제로는 빚을 다 갚았을 겁니다. 왜냐하면은 그동안에 방송 활동을 아주 많이 했잖아요. 지금도 미운 우리 새끼 미우새에 출연하지요. 아는 형님 출연하지요. 차트를 달리는 여자, 남자, 골든타임 시그널, 돌싱 포맨, 피우게임, 알토란, 장미의 전쟁, 이와 같은 그 많은 그 TV에 출연합니다. 이 정도에 출연하면은 잠잘 시간도 없죠. 거기다가 GS 홈쇼핑, 똑소리 여기에도 출연합니다. 그 외에도 인터넷 광고랄지 또 여러 가지 광고를 많이 찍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상민 씨가 살아온 것은 정말로 진실하고 열심히 살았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존경받을 수밖에 없어요. 나도 그래서 이상민 씨를 좋아합니다. 이상민 씨가 아내맛에도 출연했었죠. 그런데 이제 그 없어졌고 미우새에 완전히 자리 잡아서 출연하면서 여러 그 후배들을 이렇게 거기에 끌어들여서 같이 활동을 하게 만들고, 의리심도 대단하다 이렇게 보여요. 그래서 아마 지금쯤은 빚을 다 청산했을 걸로 보고, 그동안에 무슨 빚쟁이니 해가지고 프레임을 씌워서 프로그램을 재밌게 하려고 작가가 그렇게 늘고 하는데, 앞으로는 그 프레임을 좀 덜어내고 이렇게 열심히 산다 이런 쪽으로 프레임을 해서 예쁜 여자 만나서 결혼하도록 좀 작가가 도와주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이상민 씨는 그 엄청나게 큰 사업을 했고, 걸그룹을 만들어서 탁재훈 씨가 같이 했던 그 컨츄리 코코도 성공시키고 등등 엄청난 돈을 벌어봤죠. 만져봤죠. 그래서 과거에 외제차도 뭐 많이 타보고 이런 감상적인 걸 갖고 있을 텐데, 앞으로 내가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것은 이상민 씨 앞으로 외제차 타고 다닐 수 있고 돈 많이 벌어서 충분하게 훌륭하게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봐요. 대운이 앞으로 30년이 좋아요. 그 외에도 대운이 좋은데 장수하면서 중년 말년이 너무나 좋습니다. 운세가. 운세라는 것은 한 번 달리면은 자동차가 달리듯이 탄력이 붙은 거예요. 지금 방송 출연이 공식적으로 8개인데 그에 무슨 홈쇼핑이니 광고니 해서 잠잘 틈이 없을 정도로 일하는 사람이 이상민이에요. 여러분 이상민 씨 많이 사랑해 주시고 또 결혼도 하도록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결혼할 운입니다. 그래서 이상민 씨를 좋아하게 된 것도 그런 데 있습니다. 열심히 살아서 그 많은 빚을 다 갚고 또 후배들을 또 생각하고 아껴주고 끌어주고 이런 데에서 남자다운 면을 볼 수 있죠. 오늘은 이상민 씨의 사주가 어떻게 변하고 있는가 궁금해서 한번 봐봤습니다. 이상민 씨를 좋아하는 팬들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결혼하도록 많이 협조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결혼할 운입니다. 내년에 할 겁니다. 이상민 씨가 내년에 51살인데 남자는 안 늦습니다. 예쁜 여자 만나서 마음씨 고운 여자 만나서 행복하게 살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다음 또 좋은 내용으로 강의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